자, 오늘은 사용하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생산성을 진짜 엄청 향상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AI 툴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Ponder 에이아이라는 그런 툴인데요. 이게 뭐냐면 직접 한번 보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어떤 텍스트든지 전부 다 이거를 마인드맵으로 구조화해가지고 시각화해주는 툴이거든요. 긴 그런 텍스트들을 읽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써보니까 굉장히 효율적이더라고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보통 논문을 읽을 때 리뷰 페이퍼로 많이 시작을 하죠. 근데 이제 리뷰 페이퍼의 단점은 뭐냐? 엄청나게 길어서 읽기 싫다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이잖아요. 어, 예를 들면은 제가 이렇게 GenAI 관련해가지고 generative AI 관련해가지고 리뷰 페이퍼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쪽수를 보면은 굉장히 길어요. 사실 근데 리뷰 페이퍼 치고는 짧은 편입니다. 내려보면은 삼십 페이지, 삼십일 페이지까지 나와 있죠. 그리고 그 뒤는 레퍼런스인데 어, 보통 리뷰 페이퍼 하면은 거의 뭐 백 페이지 넘어가는 경우는 허다하죠. 근데 이렇게 긴 텍스트를 한 번에 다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읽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굉장히 논문이라는 거는 압축된 그런 글들이기 때문에 똑같이 읽더라도 그냥 우리가 읽는 일반 책들보다 훨씬 더 머릿속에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리뷰 페이퍼들, 대신에 리뷰 페이퍼의 장점은 뭐예요? 그 분야의 이제 전체적인 것들을 저- 내가 다 볼 수 있다. 이런 게 굉장히 장점인데 이 Ponder 에이아이라는 툴을 쓰면은 이런 프로세스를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Ponder AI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어, 유아이가 생겼는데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처럼 이렇게 질문하고 싶은 내용을 그냥 입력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전 이렇게는 안 쓸 거고 여기 파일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 웹 링크를 넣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여러 개 넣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개 넣을 수 있는데 어 일단 저는 이 리뷰 페이퍼에 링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업로드가 되면서 쭈루룩 이제 퍼센트가 올라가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렇게 피디에프를 읽어서 에이아이가 나름대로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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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나 이런 명령을 내릴 수가 있다. 이렇게 프롬프트를 추천을 해주고 이제 이 기능의 대박인 점이 바로 마인드맵이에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딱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논문을 쭉 읽어가지고 제가 이제 없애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논문 없애고 이런 식으로 이 논문의 내용을 뭐랄까요? 이 그래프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리뷰 페이퍼가 굉장히 긴데 이거를 그냥 내가 굉장히 구조화해서 그냥 볼 수가 있어요. 뭐 서론, 개요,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개요, 뭐 발전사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구나. 쭉 보다가 어? 발전사 궁금한데? 옆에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그 안에 내용을 또 보여줍니다. 그래서 초기에 이제 간이 있었고 그 다음에 트랜스포머 나왔고 그 다음에 브이에이 뭐 확산 모델 나왔다. 어? 근데 나는 트랜스포머 아니면 확산 모델 나 좀 더 관심 있어. 그러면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에이아이에게 묻기를 클릭한 다음에 깊이 뛰어들기, 딥 다이브겠죠? 딥 다이브를 하면은 이렇게 잠시 뒤에 이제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다른 이제 박스들이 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브이에이의 개념과 구조 이런 것도 좀 알려주고 그리고 그 밑에 normalizing flow 관련 모델 그리고 확산 모델도 있다. 어, 나는 확산 모델에 관심이 있었으니까 확산 모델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 기본 원리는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디디피엠이 있고 확산 모델은 뭐 디디아이엠, 뭐 엘디엠 이런 식으로 어, 진화를 했구나. 어, 근데 기본 원리 이거 좀 궁금한데? 좀 궁금하잖아요, 그죠? 에이아이에게 묻기 한 다음에 이번엔 deep dive 하지 말고 예시를 한번 들어보라고 해보겠습니다. 예시 눌러보면은 이 확산 모델의 기본 원리에 대한 어떤 예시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MNIST 숫자 이미지의 예시를 살펴보자 이렇게 하면서 forward process랑 reverse process 두 단계로 구성되는데 요거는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야. reverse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결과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좋은 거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iterative하게, 그러니까 interactive하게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뛰어들기, 뭐 example 보기 이런 버튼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딱 pick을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깊게 파고들 수가 있다. 그래서 뭐랄까요, 좀 더 능동적으로 학습이 가능하겠죠. 확산 모델 시각화 요약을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forward, reverse, 확산 관점에서 의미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이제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단순히 어떤 이 리뷰 논문, 요 처음에 리뷰 논문에서 시작을 했죠. 이 리뷰 논문의 구성을 그냥 분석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그런 부분에 기반해 가지고 이제 이 tool이랑 내가 interaction을 해 가면서 내가 좀 더 관심 있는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걸 몇 번 써보니까 어디에 굉장히 좋냐면, 솔직히 말해서 이걸로 이 논문에 대한 내용을 다 내가 습득을 하겠다, 요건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요약본이고 이제 high level information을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그런 건 조금 어렵지만은 굉장히 긴 텍스트 정보가 있을 때 이거를 어 이렇게 구조화된 이제 시각화로 보여주니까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내 머리에 담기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리뷰 논문 같은 거 읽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이 tool에서 이제 내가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내용을 보면은 이 리뷰 논문이 대충 어떤 내용이고 그리고 기본적인 백그라운드 지식을 다 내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tool은 제가 보니까 비단 그 논문 보는 데에만 특화된 것도 아니에요. 보면은 일반적인 그냥 텍스트를 읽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제가 얼마 전에 황우석 박사 사건에 대해서 궁금해져가지고 찾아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어, 내용이 좀 많아가지고 따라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런 식으로 황우석 박사 사건에 대한 어떤 위키피디아 내용이 쭉 있으면은 요거를 그냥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이 링크를 그냥 붙여넣기 해버립니다. 이렇게 마인드맵을 클릭을 하면은 이 황우석 박사 사건에 대한 위키피디아 내용이 왼쪽에 나오죠. 그런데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사건이 진행이 됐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사건 개요가 어떻고 클릭을 해보면 발단, 조사 폭로, 그리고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분석이 되면서 딱 보여줍니다. 조사가 이루어졌고 뭐 피디수첩이 뭐 줄기세포의 디엔에이가 환자와 일치하지 않으면 발표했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이렇게 쭉쭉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사건이 진행됐구나. 이제 굉장히 클릭 한 번으로 전체 사건의 개요를 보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또 이 tool의 또 장점은 뭐냐면 굳이 텍스트가 아니라도 예를 들면 유튜브 링크 같은 거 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구글 아이오 keynote 유튜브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러닝 타임이 한 시간 오십육 분이에요.
너무 길잖아요. 그쵸? 다 보려고 하니까 너무 시간이 아깝다는 거죠. 물론 이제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해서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시간 오십 분이라는 시간을 투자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넘기면서 보는 거 보다 이 Ponder라는 앱을 사용하면은 굉장히 쉽게 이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유튜브 링크를, 방금 그 링크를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좀 기다리면은 역시나 이렇게 마인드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인드맵을 클릭을 하면은 이 유튜브 동영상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를 분석을 해줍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개요는 뭐고, 그리고 발표 섹션 및 주요 내용은 뭐 열네 개나 되네요. 쭉 보면은 아, 뭐 소개를 먼저 하고, 어, 요번에 딥마인드 그리고 제미나이 관련된 얘기, 검색 얘기했고, 제미나이 얘기하고, 생성형 미디어 안드로이드 얘기했구나. 나는 제미나이에 좀 더 관심이 있으니까 제미나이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미나이 주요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한번 뭐 자세히 한번 가-, 봐볼까? 에이아이에게 묻기를 클릭한 다음에 깊이 뛰어들기 이렇게 누르면 이제 제미나이의 multimodal 처리 능력 등등 제미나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유튜브 링크 하나 넣어서 전체적인 내용을 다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쉽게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 Ponder라는 AI 툴을 쓰시면 굉장히 생산성이 향상이 될 것 같고요. 당연하게도 이 Ponder 앱은 무료로도 이용할 수 있지만 유료로 이용하시면은 이제 더 많은 기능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제일 저렴한 거는 뭐 십 달러 한 달에 이렇게 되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아놨으니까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커뮤니티 탭 가보시면은 거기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뭐 그냥 한 번씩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씩 써보셔가지고 이제 나랑 잘 맞는지 좀 이런 것도 한번 그냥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저희 채널 멤버십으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